폭염에 마른 장마가 지속되면서 낙동강 강정고령 지점에 올해 첫 조류경보가 발령됐습니다. 특히 이곳은 대구 지역 수돗물의 육십 퍼센트를 공급하는 취수장이 모여 있어 먹는 물 안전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서한길 기자입니다.
낙동강 강정고령보 부근에 녹조가 형성됐습니다. 컵으로 떠보니 초록색 알갱이인 남조류가 떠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난달 말 기준으로 물 일 밀리리터당 이천삼백 개로 웃돌던 유해 남조류는 칠월 이 주차에 십만 육천여 개로 마흔다섯 배 급증했습니다. 이에 따라 낙동강 강정고령 지점에 올해 첫 조류경보 관심 단계가 발령됐습니다.
바람이 안 불고 기온이 올라가고 수온이 올라가면 녹조는 금방 번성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십만 셀이 넘었지만은 앞으로 이십만, 삼십만 대발생까지 예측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대구의 칠월 상순 평균 기온이 기상관측 이후 역대 최고인 이십구 점 구 도를 기록한 데에다 장마도 일찍 끝나면서 지난 이천십팔 년에 녹조 대발생이 우려될 정도로 남조류 증식에 유리한 조건이 형성된 겁니다. 이렇다 보니 식수원 안전도 비상입니다. 대구 시민 육십 퍼센트가 마시는 식수를 녹조가 발생한 강정고령보 인근 정수장 두 곳에서 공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대구시는 수돗물 정수 처리를 강화하고 환경청은 오염물질 유입을 줄이기 위해 드론을 이용한 항공감시 등 현장 순찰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낙동강으로 유입되는 오염원을 줄이기 위해 가축분뇨 처리시설, 공공하폐수 처리시설 등에 대하여 점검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폭염이 길게는 시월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녹조 발생을 막기 위한 특단의 대책이 시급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서한길입니다.